털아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케인 가져왔습니다. 이 드락사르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암살자들이 많이 쓰잖아요. 그암 가가지고 드락사르로 애들 완전 학살하는 거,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무조건 그암으로 갈 거기 때문에. 아, 근데 이제는 마지막에 친 걸로 변하는 거지? 그래서 뭐 어느 갱을 가든 상관없는데 저는 top 쪽으로 갈 겁니다. top 쪽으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근데 top이 나갔네? <laughs> Top gank 갈 건데 top이 나가면 어떻게 가는 거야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그러려고 정보프 하는 건데 top gank 가려고. 아, 왔네. 그래도 갱을 가려던 계획은 좀 차질이 생겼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뭐 그냥 풀캔 돌고 천천히 하죠 그럼. 어? 이거는 빠질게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. top이 못 와주는 상황이라. 아, 이거 양쪽 바위게 주고 시작하네. Top 차이 top 차이 야야야. 오, 각 좋은데. 버텨. 나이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주 나이스. 저 어차피 스마가 없어서. 예. <laughs> 이러면 이득 봤네. 바위게는 양쪽 다 못 먹었지만 그래도 이득. 나이스. 요거지. 오! <laughs> 야, 이게 이렇게 돼? 운이 좀 좋았죠? 10분 만에 드락사르랑 그림자 변신 다 했습니다. 아니, 원래 이 정도의 시간에 이게 나올 수가 없는데 나오면은 난리 난 거지. 찍으면 죽는다 보시면 됩니다. 찍으면 죽어. 자, 바로 한번 뛰어보자고. 간다.
와. <laughs> 야, 드락사르 개사기다. 야, 답도 없네. 드락사르 때문에. 미친 거 아니야? 소라카 힐이랑 드락사르랑 이 스킬 때문에 이게 핑퐁이 상대가 날 봐놓고도 못 때리네. 어우, 좋아. 이거는 질 수가 없죠, 사실. 이 정도면은 진짜 어딜 가도 계속 죽이는데 bottom 한 번 더 가자, 바로. 데미지 봐. <laughs> 나 템도 안 썼는데 지금. <laughs> 근데 이렇게 암살자로 잘 컸을 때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터뜨리던 라인 계속 터뜨려가지고 상대 싸우게 만드는 거임. <laughs> 이게 개꿀재미거든요. Bottom 떠갑시다. 라인이 터지다 보면 멘탈이 나가서 갱 확인도 잘 안해요.
Nope.
야, 눈물겹다? 그래, 너가 가라. <laughs> 서포터 눈물겨워. 그게 서폿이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살았지롱. <laughs> 핑퐁 미쳤지롱. 와, 데미지 돌았나? 하지만 내 데미지도 돌았지. 와우. <laughs> 네 데미지도 돌았겠지만 내 데미지도 꽤나 돌았지. 와. 와. 와우. 부셨다. 말 그대로 게임 부셨다. 확실히 그암은 원래 셌잖아요. 근데 드락사르의 새로운 효과 저게 그냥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고 엄청 활용적이다. 저거 있으니까 어그로 핑퐁 미쳤네.